요거의 그래프에 접하고 기울기가 뭐라고?
사.
사. 자, 그러면 이 기울기가 사인 직선을 쌤이 y는 사 엑스 플러스 b로 한번 표현해 볼게. 됐니?
네.
근데 얘랑 얘랑 뭐 한다고? 접한다 했으니까 두 개 연립해주게 되면 x제곱, 이 엑스제곱은 사 엑스 플러스 b. 그러면 얘는 이 엑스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마이너스 b는 영인데 이게 판별식이 어떻게 돼야 돼?
영.
영이 돼야 되겠지. 계산해주면 b가 뭐가 나오냐면 마이너스 이가 나옵니다. 알겠죠?
네.
오케이? B가 마이너스 이가 나오는 거니까 요 자리가 이 마이너스 이, 요게 지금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, 나오려면 그제? 두 배. 그죠? 어. 그렇게 생각해줘도 되고요. 판별식 계산해줘도 됩니다. b는 얼마 나온다고? 마이너스 이. 됐나요?
네.
음. 자, 그러면 우리가 직선 완성이 됐다. 이 직선이 뭐와 또 접한다고?
저거.
얘랑 접한다고. 그제? 요 놈이 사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된 거야. y는 사 엑스 마이너스 이 됐죠?
네.
자, 그럼 얘랑 접한다 한번 해봅시다. 여기는 요거랑 요거랑 접하는 겁니다. 계산해주게 되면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케이엑스 그 다음에 마이너스 k 마이너스 오는 사 엑스 마이너스 이 해놓고 전부 다 우변을 넘긴 다음에 x제곱 플러스에 k 플러스 사 엑스 그 다음에 플러스 k 플러스 삼은 영. 이거 판별식이 어떻게 돼야 돼? 판별식이 어떻게 돼야 돼? 영이 돼야겠죠?
네.
근이 하나밖에 없어야 되니까. 그제?
네.
판별식 D는 k 플러스 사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 사 케이 마이너스 십이 요게 영이 돼야겠죠? 자, 그러면 얘는 k제곱 그대로 남고 그 다음에 플러스 팔 케이 플러스 사 케이 그 다음에 십육 플러스 사는 영 되니까 k 얼마야?
마이너스 이.
그렇지. 그래서 답이 이 번. 이해가죠?
네.
음.